안녕하십니까? 브레인트레이너 협회 김대영 팀장입니다. 네, 2023-2기 두뇌개발 학습 코칭 과정을 진행하게 되어서 간단히 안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자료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뇌개발 학습 코칭. 네, 우리 또 브레인트레이너 대상으로 진행되는 교육입니다. 네, 우리가 요즘 또 학교라든가 그런 곳에서 우리 학생들의 학습의 관점은 계속 아주 중요한데요. 또한 브레인 트레이너들이 그곳에 굉장히 공헌할 그런 역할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김대영입니다. 뇌교육학 박사를 취득했고 글로벌 사이버대 뇌인지훈련학과 겸임교수를 맡고 있습니다. 또 브레인트레이너 협회에서 팀장을 맡고 있고 또 아동 청소년 대상으로 약 20년 정도 교육과 또 뇌교육협회 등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네, 이 다양한 기존의 노하우를 우리 브레인 트레이너 분들에게 전달해드려서 우리 학교 학생들에게 바로 미래의 꿈을 찾는 데 도움을 함께 드리고자 합니다. 이 두뇌개발 학습 코칭은 우리 브레인트레이너 협회에서 한 5년 정도의 연구 기간을 통해 가지고 검증된 아주 우수한 프로그램입니다. 네, 물론 막 새롭게 이렇게 만든 것도 있지만 기존의 이러한 뇌 연구, 이런 뇌 과학을 또 학습 이런 방법을 통해서 최적화한 이러한 두뇌를 활용하는 방법을 정리를 했고 아주 좋은 효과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로 이 두뇌개발 학습 코칭 이 프로그램은 방과 후 그리고 자유학기제 프로그램으로 기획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청소년의 꿈과 끼를 찾는 청소년 두뇌 코칭 과정입니다. 네, 압구정 중학교에서 한 5년 정도, 그리고 대양중학교, 천안 봉소중학교 등에서 진행이 되었던 프로그램입니다. 물론 이게 이제 학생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학습이 또 기본이니까 그런 것들을 키워주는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지만 또 더불어서 꼭 학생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100세 시대 때 이러한 노인, 어르신들 대상으로 인지를 예방하는 그런 것도 굉장히 필요하고 또 브레인 트레이너 우리 자신에게도 뇌를 이렇게 잘 활용해서 뭔가 이런 인지 기능을 높이는데도 아주 도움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두뇌개발 학습 코칭 프로그램은 이틀간 진행이 됩니다. 네, 첫 번째 1일차에는 이러한 청소년 두뇌교육 기초 그리고 메타인지에 대한 내용을 안내드리고요. 네, 그리고 집중력 향상, 이런 시각 주의력, 청각 주의력에 대해서 안내드립니다. 또한 다양한 학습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워킹 메모리, 또 brain screen, 이런 speed brain을 또한 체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2일차에는 또한 학습이라는 게 이러한 인지만 향상시켜서 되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뇌가 이러한 3층 구조, 미국의 폴 맥린 연구자가 우리 뇌는 이런 신체의 뇌, 정서의 뇌, 인지의 뇌가 이렇게 통합된 걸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2일차에는 이런 정서 조절, 또한 합심대도, 두뇌 활용 능력을 점검하는 시간 등 갖습니다. 또한 청소년 두뇌 코칭 운영 노하우, 이런 기존의 이 학습 코칭 프로그램을 진행했던 우리 강사님을 모시고 이런 노하우도 듣고, 그리고 방과 후 이런 자유학기제 제안서 등을 이렇게 교육을 실시하려고 합니다. 네, 기존에 이런 압구정 중학교에서 학생들이 이 교육을 받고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서 계속 진행되었던 프로그램입니다. 2023-1기 이런 두뇌개발 학습 코칭 사진인데요. 네, 바로 처음에 우리 노영철 사무국장님의 그런 인사말, 또 우리 개발 의도, 그리고 다양한 이런 프로그램들, 그리고 이러한 뇌파를 통한 뉴로피드백, 이런 기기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안내를 드리고, 네, 그리고 메타인지 활동 등, 또 레크레이션 활동 등, 또 몸을 움직이는 이런 움직임을 통한 활동 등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2023-1기 이런 강사님들의 만족도, 또 12분이 참석했는데 11분이 매우 만족, 1분이 만족해서 4.92의 만족도를 달성했고요. 그리고 이런 나눔 중에 한 분, 다 같이 할 수 있어서 참 좋았다. 같이라서 할 수 있었다. 네, 혼자서 이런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또 만든다는 거 너무나 쉽지 않죠. 네, 협회에서 이런 아주 전문 연구원들 몇 명이 굉장히 몇 년 동안 노력을 다해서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이 과정을 밟아보시면 그러한 노력과 고민이 많이 느껴지고, 또 그걸 아낌없이 우리 브레인 트레이너분들이 이걸 사용해서 우리 사회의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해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우리의 학습 코칭 프로그램은 지금 10월 21일부터 22일까지 오전 10시부터 6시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딱, 네, 우리 선착순 12명만 네, 모집을 합니다. 대상자는 브레인트레이너 자격 취득자고 교육비는 55만 원입니다. 8월 31일까지 접수하실 때 5% 할인이 있고 또 협회 정회원 분들은 5% 추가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끝나고 나면 네, 이수를 하면 16차 지도 교환을 드리고 또한 강의를 할 수 있는 이런 PPT 강의안도 제공을 해드립니다. 또한 협회에 이런 네, 교육 문의가 왔을 때 이 코칭 프로그램 이수하신 강사님에게 최우선의 이러한 나가서 하실 수 있는 네, 혜택을 드리고 또한 이런 단지 교육이 아니라 이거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또 같이 네, 문의 주시면 이런 거에 대한 네, 컨설팅을 해드려서 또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접수는 네, 우리 브레인미디어 두뇌 전문 교육센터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네, 02-2135-2369로 주시면 네, 제가 전화를 받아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네, 딱 12명만 네, 많이 할 수도 있지만 정말 깊이 있는 교육 그리고 서로 교류하면서 할 수 있도록 딱 12명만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절찬리에 모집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문의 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뇌개발 학습 코칭 2023-2기 네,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네, 우리의 아주 중요한 뇌를 깨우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